하도 운동량이 많아서 <laughs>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네요. 그죠? 지금 가고 있는 데가 보조구장 이인데 여기도 연습을 많이 하고 있네요. 예, 뭐 전지훈련 온 것 같기도 하는데 하여튼 좋습니다. 아, 소리 들리시죠? 배트에 공 맞는 소리 딱딱 하는 거. 응. 갑자기 이 소리가 굉장히 <laughs> 정겹게 들립니다. 예. 어, 좌우측 펜스 거리가 구십오 미터, 중간은 백십 미터네요. 정규 규격이 딱 맞네요. 보니까. 어, 선수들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하여튼 부럽습니다. 부럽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장군하고 현대가 있네요. 현대자동차. 어, 보조구장은 인조잔디인 것 같아요. 보니까. 어, 지금도 들리죠? 야구 배트에 공 맞는 소리. 참 듣기 좋고요. 어, 어, 지금 배팅 연습이네요. 음, 음, 아이고, 멋지네요. 하여튼 입지는 굉장히 잘 잡은 것 같아요. 그, 네 개 구장 들어오고, 소프트볼 경기장도 뭐 같이 있는 걸로 아는데, 이렇게 설계를 잘하면 공간을 활용을 갖다 최대한 할 수 있어서, 중앙에는 사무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뭐 부대시설 같은 게 좀 굉장히 좋고, 거제 하천구장보다는 규모 면에서는 뭐 비교할 바는 아닌데, 거제 하천구장 같은 경우는 주차시설이 굉장히 좀 열악했고, 거기까지 들어가는데 교통이 굉장히 좀 안 좋았습니다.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부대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, 예, 지금도 여기 선수들 계속 하고 있죠. 예, 쭉 한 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음, 자꾸 제 눈에는 기장군하고 현대가, 현대자동차 마크가 계속 보입니다. 예. 하여튼 부럽고 아쉽고 그러네요. 지금 온도가 지금 한 팔 도 정도 되네요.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이고, 아직 지금 뭐 한 다섯 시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는 충분히 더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햇빛도 좋고요, 오늘은. 그 선수들 열심히 배팅 연습하고 있습니다. 예, 참 부럽습니다. 예.
자, 오늘은 기장에 현대 드림파크 와서 간단하게 보고 갑니다. 보고 가는데, 어, 울산은 왜 이럴까? 백이십만 울산은 왜 이럴까 하는 생각들이 많습니다. 자, 기회가 되면 울산의 문수구장도 한번 가보고, 그 다음에 장생포구장, 또 울산의 공공스포츠 울산공고 비규격, 그러니까 <laughs> 펜스 거리가 좀 저 좌측 펜스까지 거리가 구십일 미터 정도 나옵니다. 한 삼 미터 정도 모자랐는데, 그것도 제가 협회장을 하면, 협회장이 많이 된다면 그것도 어느 정도 규격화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교육청하고 잘 협의를 갖다가 해야 돼서 좀 사업비도 좀 많이 들 것 같고 좀 걱정입니다. 오늘은 이만 할게요. 안녕.